안녕하세요. 드라마의 찐시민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굉장히 복잡한데 궁금한 드라마가 등장했습니다. 공소시효가 한 달도 안 남은 강강범을 잡아야 하는 김선아의 고군분투를 다룬 가면의 여왕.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 첫 방을 시작으로 이제 첫 주차 이 회가 끝났는데요. 이게 이게 막 궁금해진다 이거죠. 일단 김선아가 맡은 도재이라는 역할은 자신에게 몹쓸 짓을 한 범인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변호사입니다. 도재이의 사연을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그녀에겐 연기 잘하는 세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주유정, 윤혜미, 고윤아. 이렇게 사인방은 대학 시절부터 딱 붙은 네잎클로버처럼 단짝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네 명의 친구가 사건에 휘말립니다. 바로 친구 중 제일 먼저 결혼을 하게 된 주유정의 bridal shower 파티에서 말이죠. 그날 파티는 즐겁기도 했지만 몇 가지 다툼 또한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꽤 좋진 못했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다툼은 일도 아닌 더 큰 사건이 이들 앞에 벌어진 겁니다. 바로 파티의 주인공이었던 주유정의 예비 신랑이 누군가에 의해 죽임을 당한 것. 더군다나 그 인물이 지역 오선 국회의원의 아들이었던지라 사건은 점점 더 커져갔죠. 당연히 그날 파티에 참석했던 사인방은 똑같이 조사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조사를 받던 인물 중 도재이가 굉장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사건 당일 그녀도 기도식이 죽던 그 방에서 누군가에 의해 겁탈을 당했던 거죠. 그러니까 한날 한시 같은 장소에서 두 가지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기도식이 죽게 된 사건과 도재이가 겁탈당한 사건. 도재이는 수사관에게 그 방 안에 죽은 기도식 외에 또 다른 남자가 있었다 주장하지만 경찰은 조사 결과 그런 일은 없다며 그녀의 주장을 일축합니다. 하지만 도재이는 분명히 알고 있죠. 그 방 안에 기도식 외에 가면을 쓴 남자가 한 명 더 있었다는 걸. 왜냐? 기도식은 등을 수차례 찔려 죽게 되었지만 자신은 누군가의 가슴에 칼을 휘둘러 상처를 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조사 초반에 도재이가 불안해했던 건 자신이 범인일 수도 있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자신이 휘두른 것에 상처를 입은 게 기도식이고 그가 결국 죽었구나 라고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경찰이 내민 피해자의 사진엔 가슴이 아닌 등에 상처가 있었고 그렇다는 건 내가 상처를 입힌 놈이 기도식은 아니었다 라고 판단이 선 것입니다. 그리고 도재이가 그것을 깨달았을 때쯤 수사관에게 진범이 잡혔다는 소식이 전해져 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밝혀진 범인은 바로 사인방 중 한 사람 고윤아였죠.
기도식의 혈흔이 묻은 증거품의 발견으로 인해 그녀가 진범으로 확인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녀가 진범이 되는 순간 온갖 뉴스에선 그녀의 과거에 대한 신상이 터져 나옵니다. 유흥업에 종사하는 사람이었단 과거 말이죠. 그리고 그 과거는 그녀의 친구들이 그녀에게 등을 돌리는 계기가 됩니다. 왜냐? 고윤화는 다른 친구들에게 자신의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는 대학생이라고 속여왔었거든요. 당연히 그 오랜 시간 동안 자신들을 속여왔던 고윤화를 믿어줄 수 없었던 거죠. 결국 고윤화는 그 일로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고 감옥에 가게 되고, 도재이는 그날부터 자신을 겁탈한 가면을 찾기 위해 그놈과의 술래잡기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난 후 도재이는 변호사가 되었고 그녀는 크진 않지만 힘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힘을 갖게 된 그녀가 가장 먼저 찾아간 사람은 당시 수사관이었던 현직 경찰서장. 도재이는 그의 약점을 먼저 파악한 후 그를 협박합니다. 바로 통주시에서 벌어지는 사건 중 가면과 연관된 모든 사건을 자신에게 알려달라는 것. 당연히 약점 잡힌 서장은 그녀와의 거래를 승낙했고 얼마 후 도재이는 그런 서장의 연락을 통해 아주 중요한 단서를 찾게 됩니다. 바로 사건 당일 자신을 겁탈했던 사람이 쓰고 있던 가면과 똑같은 가면을 찾게 된 것이죠. 그 가면을 갖고 있던 인물은 현 통주시장의 아들 정기호. 도재이는 그 가면을 확인하자마자 정기호에게 가면의 출처를 묻습니다. 정기호의 답은 그 가면이 자신의 것이 아닌 아버지의 것이라는 것. 무슨 멤버십 클럽 기념품이었다는데 서재에 있길래 몰래 가져나왔단 것이었습니다. 결국 같은 가면을 찾긴 했지만 범인을 찾진 못했던 거죠. 왜냐? 범인은 젊은 남자였고 통주시장은 젊지 않았으니까요. 그래도 도재이는 정구태 통주시장을 찾아갑니다. 그가 범인은 아니지만 가면의 출처인 비밀 클럽은 알고 있기에 그 정보를 얻어내려 호랑이 굴로 들어간 것이죠. 도재이는 정구태를 찾아가 정치를 배우고자 왔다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도와준다면 시장인 정구태를 위해 그와 가족의 사생활을 컨트롤해주겠다 하죠. 도재이는 이것으로 두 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정구태의 정치 제자가 되었던 핑계로 그의 신뢰를 얻을 수 있고, 또 하나는 그와 가족의 사생활을 컨트롤하며 정구태의 약점을 잡을 수도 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 도재이는 결국 원하던 바를 얻게 됩니다. 바로 그 가면의 출처인 비밀 클럽의 존재에 대해 듣게 되는 거죠. 정구태는 어느 날 도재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조금 있으면 궁곡지구의 모든 땅들이 내 것이 된다. 도재이는 정구태에게 이렇게 되물었죠. 더 좋은 땅도 많은데 왜 굳이 궁곡지구이냐? 정구태는 이렇게 답합니다. 그곳에 보석이 묻혀있다. 십 년 전 내가 한 비밀 클럽에 가입했는데 그 클럽의 모임 장소가 바로 저곳에 있다.
도재이가 정구태 뒤를 봐주며 버틴 결과물이 드디어 그녀의 귀에 들어온 것이죠. 자신을 겁탈한 남자가 쓴 가면의 출처. 그런데 문제는 정구태가 딱 거기까지만 정보를 준 겁니다. 정확한 위치라던가 이름이라던가 그 이상의 정보는 입을 싹 닫은 거죠. 그때부터 도재이의 꿈은 저 땅이 됩니다. 네가 가르쳐주지 않으면 내가 저 땅의 주인이 돼서 뒤져보겠다. 그렇게 도재이는 정구태의 땅을 빼앗을 계획을 세웁니다. 그 계획은 바로 정구태를 내쫓고 자신이 통주시의 시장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냥 쫓아낸다고 개인 재산까지 도재이 것이 될 수 있을까요? 도재이는 변호사인 만큼 합법적으로 땅을 빼앗기로 하죠. 바로 정구태 스스로 그 땅을 내놓도록 하는 것. 도재이의 계획은 이렇습니다. 첫째, 정구태를 장관이 되게 한다. 둘째, 장관이 되려면 인사청문회를 통과해야 한다. 셋째, 비자금으로 산 땅이 인사청문회에 걸릴 수 있으니 그 땅을 기부 형식으로 주유정의 재단에 맡긴다. 넷째, 주유정은 기부받은 땅으로 복합문화단지 조성 투자를 하고 윤혜미는 거기에 호텔을 짓는다. 다섯째, 이렇게 통주시가 복합문화도시가 되면 인사청문회 통과는 문제가 없고 땅은 차후에 샤바사바 하면 된다. 이렇게만 되면 정구태는 장관 돼서 좋고 도재이는 통주시장이 되어 비밀클럽을 찾을 수도 있고 또는 권력을 잡았으니 재수 좋게 그들에게 가입 권유를 받게 될 수도 있죠. 물론 주유정과 윤혜미는 덤으로 사업 확장까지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도재이의 이 계획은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바로 그 일이 있기 전까지 말이죠. 정구태는 도재이의 말대로 인사청문회를 통과했고 결국 장관 취임을 앞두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취임 축하 겸 차기 통주시장으로 도재이를 밀어주려는 파티를 열죠. 그리고 연단에 올라 도재이를 도와달란 연설 도중 갑작스런 누군가의 피습으로 운명을 달리합니다. 모든 상황이 순식간에 꼬여버린 거죠. 하지만 도재이는 침착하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장관 돼서 떠나나 명을 다해서 떠나나 시장자리가 비는 건 똑같고 기부받으려던 땅만 잘 기부받으면 아무 문제 없으니 별탈 없겠다. 결론 짓죠. 어차피 기부 약속은 고인의 유지이고 그동안 사생활 관리하느라 정구태 가족의 약점이란 약점은 다 알고 있으니 상속자 컨트롤도 쉬울 테고 말입니다. 그런데 도재이 뜻대로 흘러가던 모든 게 정구태의 아들, 즉 상속자를 만난 뒤 한방에 다시 꼬여버리게 됩니다. 바로 그 땅의 주인은 정구태의 가족이 아닌 그의 내연녀 앞으로 되어 있던 것. 더군다나 정구태의 장례식에 찾아온 그 내연녀의 정체가 바로 십오 년 전 자신들이 버린 친구 고윤아였던 것.
이때부터 도재이, 주유정, 윤혜미는 멘붕에 빠집니다. 도재이는 땅이 없으면 클럽을 못 찾고, 주유정은 복합단지 조성을 위해 대출받은 돈이 난리가 나고, 윤혜미는 호텔을 짓기 위해 투자했던 돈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죠. 정확히 십오 년 전과 갑을관계가 바뀌게 됩니다. 이제 칼자루는 그때 자신들이 비웃었던 고윤화가 쥐고 있고, 자신들은 그 땅을 받기 위해 뭐라도 해야 할 판인 거죠. 여기까지가 중요 내용 몇 가지가 빠진 가면의 여왕의 기본 틀입니다. 이제부터 저 땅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에 도재이를 겁탈한 가면남도 찾아야 하고, 기도식을 죽인 진짜 범인도 찾아야죠. 많이 복잡하긴 하지만 보다 보면 몰입되어 버리는 가면의 여왕은 매주 월화 저녁 열 시 반 채널 A에서 본방을 만나보실 수 있고, 넷플릭스와 웨이브에서 다시 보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